자, 오늘 로그 시작합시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지수를 했는데요. 지수를 하고, 지수가 뭐예요, 여러분? 와, 이렇게 큰 수와 이렇게 작은 수예요. 그렇죠? 이거는 2의 20승분의 1이니까 얼마나 작은 수입니까? 그런데 이런 건 그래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거 뭐죠, 여러분? 이거 무지무지하게 더러운 무리수예요. 그죠? 이게 얼마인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도 이런 건 괜찮잖아요. 600에 31분의 5제곱, 그죠? 31제곱은 600의 5제곱. 이런 더러운 무리수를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쓰는 건 좋은데, 지수를 활용하는 건 너무나 너무나 좋은데, 그래서 인류가 너무나 많이 변해버렸는데, 이렇게 더러운 무리수가 나오면 무슨 수로 계산하느냐 말이죠. 그래서 라페라고 하는 수학자가 400년 전에 이런 더러운 지수를 간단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찾았어요. 그게 바로 그 유명한 로그다라고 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로그를 이렇게 약속해요. 예를 들면 이게 지수인데 이 값이 너무 커지면, 너무 작아지면, 또는 더러운 무리수이면 너무 힘들어요. 됐죠? 그래서 이거를 로그라는 걸 써서 활용하는데, 예를 들면 이렇게 합시다. 로그를 예쁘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로그가 뭔가 하면 a의 x승을 b라고 할까요? 그죠? 지수 값이요. 이 값이 너무 더러우면 이 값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뭐로 이거를 바꾸면 x는 로그 a의 b 이렇게 쓰는 거예요. 됐어요? 이제 우리가 이게 지수와 로그가 그래서 역함수라는 건 우리가 설명할 텐데, 됐죠? 이 값이 너무 지저분한데 라페르가 이 값을 찾기 위해서 뭐 로그라고 하는 그런 어떤 연산자에다가 집어넣었어요. 그랬더니 x가 되더래요. 됐어요? 이게 로그예요. 그렇죠? 지수는 이게 항상 무슨 값만 가져요? 이게 항상 양수만 되잖아요. 로그는 이게 어디로 일로 오니까 이걸 항상 양수예요. 됐죠? 그래서 로그에서는 이걸 로그에 붙은 이 값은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값이다. 양수만 제한받아서 뭐라 그래? 이거를 진수다 그래요. 그죠? 밑은 손대는 거 아니에요. 밑은 지수나 로그랑 똑같아요. 밑은 바뀌면 안 돼. 밑이 바뀌면 진법이 바뀌는 거니까 다른 수에 완전히, 그죠? 밑은 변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2의 3승이 8이죠. 로그로 바꿔보자. 어떻게 되냐? 3은 밑이 2니까 2의 8 이렇게 쓰는 거예요. 됐어요? 2의 10승이 1024거든요. 다시 로그로 바꿔볼게요. 뭐는 10은 로그의 얼마? 1024. 근데 이렇게 쓰고 보니까 이제 뭐가 문제냐? 이런 로그가 바로 3이라는 걸, 이 로그 값이 바로 10이라는 걸 알기 위해서 뭘? 이 공식을, 로그의 식을 검증하는 거예요. 그죠? 로그는 지수에서 왔으니까 로그의 식을 검증하는 방법은 다 지수로 해요. 예를 들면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밑과 진수가 같으면 1이에요. 지수를 바꿔보세요. 뭐지 여러분? A는 1승 성립하잖아요. 그죠? 로그 A의 B가 모이면 1이면 이거 항상 얼마죠 여러분? 0이에요. 됐죠? 바꿔보세요. 뭐는 1은 A 0승 좋잖아요. 그죠? 로그는 지수를 이렇게 바꾸면 돼요. 예를 들면 로그 A의 XY 이렇게 진수가 곱으로 돼 있으면 로그 X 플러스 로그 Y 이렇게 뭐 진수의 곱은 로그의 덧셈으로 찢어져요. 됐죠? 증명은 다 지수로 바꾸면 돼요. 여러분 책을 참조하세요. 진수의 무슨 셈? 나눗셈은요. 로그의 무슨 셈? 뺄셈이에요. 됐어요? 진수의 나눗셈은 로그의 무슨 셈? 뺄셈이다. 또 많이 쓰는 게요. 로그에 비해서 이렇게 밑과 진수를 바꾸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밑과 진수의 자리를 바꾸면 역수예요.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 로그의 b에다가 곱하기 로그 ba 하면 항상 얼마? 항상 1이에요. 왜? 서로가 역수 관계 있거든요. 됐죠? 또 많이 쓰는 것 중에 로그는 밑을 바꿀 수 있어요. 밑을 내가 C로 바꿔볼게요. 밑을 C로 바꿔버리면 A가 밑으로 B가 위로 이렇게 거꾸로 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수학은요. 됐죠? 이게 거꾸로 가는 게 더 중요해요. 실은요. 수학에서 이렇게 거꾸로 가는 게요. 그래서 이런 성질을 잘 이해하고 뭘 복잡한 지수를 계산하기 위해서 이런 로그를 잘 활용하는 연습이 필요해요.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런 연산을 잘 해야만 이렇게 더러운 지수를 계산할 수 있어요. 그죠? 그 계산하는 방법을 이제 우리가 특별히 밑이 10인 로그를 우리가 상용 로그라고 하는데 밑인 10인 로그를 계산, 우리가 다 쓰는 게 십진법의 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밑이 10인 로그를 계산할 때 이 로그의 진가를 발휘할 수 있어요. 됐어요? 그래서 이 로그 연습을 충분히 해야 되고요. 이 로그의 연습을 충분히 해야만 여러분들이 이제 진정으로 지수를 여러분 거로 만들 수 있어요. 됐죠? 그래서 특별히 이런 수 중에 특별히 밑이 10인 로그, 그걸 뭐라, 밑이 10인 로그를 생략해도 좋아요. 왜냐면 밑이 십진법은 생략해도 좋잖아요. 그죠? 밑이 10인 생략해요. 이런 로그를 뭐라 그래요, 여러분? 밑이 10인 로그, 우리가 많이 쓰는 십진법의 로그를 상용 로그다 그래요. 됐어요? 특별히 밑이 10인 로그 가지고, 그러니까 밑이 없으면 로그는 항상 밑이 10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밑이 10인 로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더러운 십진법의 수를 계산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보세요. 예를 들어줄게. 본격적으로 3의 10승이 도대체 얼마니? 이렇게 물어보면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 로그를 씌워요. 밑이 10인 로그. 그럼 뭐죠, 여러분? 로그의 성질하면 10은 앞으로 내려와요. 여기 안 썼나요? 로그의 x의 몇 승 그러면은요, n은 로그 앞으로 내려와요. 이렇게, 그죠? 물론 절대값 붙이고 내려가야 돼요. 됐죠? 얘가 뭐인 경우에, 음수인 경우에, 뭐, 요게 마이너스 2의 3승은 불가능해요. 이게 음수돼 버리니까. 이렇게는 좋은데요. 양수니까, 그죠? 4가 내려갈 때 마이너스가 있으면 안 돼요. 절대값 붙여야 돼요. 그죠? 왜냐면 진수에 음이 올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10이 내려가고 로그 10의 3인데 이 값은 무리수니까 줘요.
책에 준다고요. 근사값 0.5 로그 2가 4771이에요. 그죠? 그럼 10 곱하면 얼마죠, 여러분? 4.771이고요. 그럼 뭔지 아세요, 여러분? 얘가 정수값이 4면은요. 이 더러운 수가 몇 자리인지 아세요? 5자리 정수예요. 5자리 수. 됐죠? 그리고 이게 소수가 뭐예요? 477, 47777 이게 4.771이잖아요. 그죠? 이 소수가 이제 뭘 결정하냐면은요. 이 첫 번째 자릿수를 결정하는데요. 이런 걸 상용로그의 성질이다 그래요. 그죠? 이거 따로 외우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자, 보세요. 내가 비법을 하나 가르쳐 줄게요. 잘 보세요. 로그 1은 0이고요. 로그 10은 1이고요. 로그 100은 2예요. 됐어요? 로그 0.1은 뭐죠? 여러분? 10분의 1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1이고요. 로그 0.01은 뭐죠? 마이너스 1. 잘 보세요. 이거 굉장히 더러운 수예요. 근데 여러분 내가 성질을 보여주기 위해서 간단한 예를 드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 지저분한 수가 얼마인지 알려면 로그를 씌워서 정수값이 0이면 이거 한 자릿수예요. 정수값이 1이면 얘가 두 자릿수고요. 정수값이 2면 얘가 세 자릿수고요. 소수점 첫 번째에서 0이라는 숫자가 나타. 뭐이면? 마이너스 1이면 소수점 첫 번째, 마이너스 2면 소수점 두 번째. 기억해야 돼요. 매번 계산할 수 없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 더러운 수에다가 로그를 씌워서 정수값을 보고 뭘 결정해요? 자릿수를 결정해요. 정수가 0이면 한 자릿수고요. 1이면 두 자릿수고요. 2면 세 자릿수고요. 마이너스 1이면 소수점 첫 번째 0 아닌 수, 마이너스 2면 소수점 두 번째에서 0 아닌 수. 됐죠? 그래서 예를 들어줄게 봐. 로그 2가 근사값 0.3010이거든요. 그럼 보세요. 로그 20은 뭐겠어요? 로그 20은 로그 10 곱하기 2잖아요. 로그 10은 1이거든요. 따라서 뭐가 되겠어요? 여러분, 로그 2는 여기 있으니까 1.3010이에요. 됐죠? 이렇게 안 해도 알 수 있을 거예요. 0이니까 한 자릿수고요. 1이니까 두 자릿수예요. 그죠? 예를 들면 이렇게 계산 안 하고 해볼게요. 로그 200은 뭘까요, 여러분? 200은 2.3010이에요. 왜 그럴까요? 이게 2니까 이게 세 자릿수인 거예요. 다시 써볼게요. 0.02는 뭘까요, 여러분? 얘가 소수점 두 번째 숫자가 나왔죠? 그래서 마이너스 2 플러스 0.301. 조심해야 돼요. 이건 인간의 수로 쓰면 뭐죠, 여러분? 마이너스 1.6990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소수를 음수로 만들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뭐 정수 하나 더 주고 소수는 반드시 양수로 만들어요. 됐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더러운 수인데요. 굉장히 더러운 수인데 로그를 붙여서 정수가 0이면 한 자릿수, 정수가 1이면 두 자릿수, 정수가 2면 세 자릿수, 정수가 뭐이면 마이너스 2면 소수점 두 번째 0 아닌 수. 자, 그래서 그리고 뭐는 똑같아요, 여러분? 꼬리는 똑같잖아요. 이 소수 부분이 똑같죠? 그러면 숫자의 배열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숫자의 배열이 똑같아요. 뭐로 시작했어요? 다 2로 시작하잖아요. 그죠? 왜 2로 시작하죠? 끝이 0.3010으로 끝났기 때문에 그래요.
됐어요? 얘를 하나 다시 들어줄게. 잘 보세요. 중요하니까요. 이걸 이해해야만 더러운 수를 계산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죠? 로그 3이 얼마죠, 여러분? 0.4771이에요. 됐죠? 그러면 로그 300은 얼마일까요, 여러분? 세 자릿수니까 2.4771이고요. 됐죠? 로그 0.03은 얼마일까요? 소수점 두 번째 숫자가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꼬리는 똑같아요. 됐죠? 인간의 수를 쓰면 뭐죠, 여러분? 마이너스 1.5229예요. 근데 시험에 이렇게 주더라도 반드시 이렇게 바꿔놔야 돼요. 소수는 음이 되면 안 되니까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2면 소수점 두 번째 영한수 4771로 끝나는 이유가 숫자의 배열이 똑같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어줄까요? 그러면 여러분, 어떤 더러운 수를 계산해 봤더니 로그 값이 뭐예요? 4.6301 그래요. 그죠? 그러면 얘가 4면 얘가 몇 자리 수고요? 다섯 자리 수고요. 6301은 뭘까요, 여러분? 6301은요? 로그 2가 0.3010이고요. 로그 3이 0.4771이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러면 로그 4는 얼마일까요, 여러분? 2 로그 2니까 0.6020이에요. 됐죠? 오케이? 로그 5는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 로그 5는 로그 2분의 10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로그 1 빼기 로그 2이기 때문에 얘가 얼마예요? <clears throat> 로그 10 빼기 로그 2거든요. 그죠? 그래서 로그 2는 이게 로그 10은 1이죠. 1 마이너스 로그 2요. 그죠? 1 마이너스 로그 2요. 그죠? 로그 2가 얼마예요? 0.3010이니까 얘는 0.6990이에요. 그죠? 자, 보세요, 여러분. 얘는 뭐와 뭐 사이에 있어요? 뭐와? 로그 4와 로그 5 사이에 있어요. 그렇죠? 얘보다는 작고 얘보다는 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뭐 4니까 다섯 자리 수이면서 뭐로 시작하겠어요? 이놈과 이놈 사이에 있으니까 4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가 뭐라고요? 4로 시작해서 몇 자리 수다? 다섯 자리 수다. 이렇게 추측할 수 있어야 돼요. 됐죠? 그래서 어떤 더러운 수가 얼마나 되는 수인지는 로그를 계산해서 이 더러운 수를 추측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까처럼 이렇게 지저분한 수가 여기 있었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3에 12에 5승 이런 거예요. 그죠? 그럼 뭐 여기다 로그를 씌워서 12는 5가 앞으로 나가고 로그 3이잖아. 그죠? 그럼 로그 3에 0.4771이잖아요. 그 여기다 뭘 곱해요? 12분의 5를 곱해서 이걸 계산하는 거예요. 그죠? 이걸 계산해서 이걸 가지고 이 더러운 무리수가 얼마쯤 되는 값인지 추측하려고 하는 게 바로 로그의 목표예요. 됐죠? 그래서 심각한 응용 문제들도요, 문장을 통해서 식을 세우고 결과가 이렇게 나오면 이게 얼마인지 알기 위해서 다시 로그를 씌우고 그 값을 계산해서 이 더러운 값의 근사값을 우리가 추출하는 과정이 로그의 목적이고 로그에서 굉장히 중요한 논제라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로그는 뭐예요? 지수처럼 역사는 아니고요. 그 지저분한 지수를 계산하기 위한 도구예요. 그러니까 많은 연습을 통해서 뭘 자연스럽게 연습해야만 로그를 여러분으로 만들 수 있고, 로그의 궁극적인 목적은 밑이 10인 로그를 가지고 우리가 이 지저분한 수들이 얼마인지 로그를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우리가 지수로 이렇게 끝내놓고 나면 이제 뭐 나오겠어요? 지수로 가지고 이제 지수 함수와 로그 함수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함수를 그려야 되고요. 그 그림을 그리면 이제 지수 방정식, 로그 방정식 그런 것들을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됐죠? 그래서 우리가 지수 로그 함수와 방정식, 부등식을 풀기 위해서 지수 로그를 계산하는 방법을 지금 고민했다라는 걸 여러분 이해하시고, 지수 로그의 아주 기본적인 연습을 충실해서 대수를 시작하는 첫 번째 디딤돌을 잘 가져갑시다. 오케이? 감사합니다.